안녕하세요, 유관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2020년 2월 네트워크 타임즈에 난 기사들 내용들 중에서 저희 엔큐랑 관계되거나 저희 엔큐가 직접 기술 수행이 가능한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보면요. 네, 여기 어빌리티에서 총판을 수행하고 있는 수산 아이엔티의 SSL 복호화 솔루션, SSL 트래픽 가시성 확보로 웹 보안에 대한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넘겨보다 보면 엑스게이트 VPN 1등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네요. 네. 그 다음 넘겨보다 보면, 네, 엠엘소프트의 T게이트 SDP 솔루션. SDP 솔루션은 사용자 중심의 액세스 권한을 부여하여 보다 안전한 보안 시스템으로 구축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사내 업무를 볼 수 있는 SDP 보안 솔루션을 만나보세요 라고 나옵니다. 일부 VPN 접속 기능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VPN에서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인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공부가 필요한 솔루션 같고요. 넘겨보다 보면요. 네, 저희가 골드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는 파이오링크의 웹방화벽 광고입니다. 네, 국내 최고 성능의 40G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리고 All SS 타입의 storage로 높은 안정성을 구현했다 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또 넘겨보면요. 네, 잘 알고 계실 S넷 시스템에서 세종텔레콤과 S-WAN 활용을 위한 서비스 개발을 맞손을 잡았다라고 나옵니다. 참고로 S-WAN은 128 테크놀로지의 스마트 라우터와 S넷의 managed 서비스가 결합된 SD-WAN 솔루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기사가 있냐면, AI와 보안이라는 제목으로 1부에는 적대적 AI, 연합 머신러닝으로 대응하라 라는 기사와, 그리고 2부에 보안 AI로 위협 탐지 대응 효율성을 제고해라. AI로 악성 코드 탐지, 보안 감지의 업무를 줄일 수 있다. 기존에 보지 못한 위협 가시성을 높였다 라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읽어봐야 될 부분일 것 같고요. 그 다음 2020년도에 이제 보안 담당자 설문조사를 한 내용이고요. 대제목은 67.5%가 클라우드 보안 솔루션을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했다고 하고요. 네트워크 타임즈에서 설문조사한 내용 중에 첫 번째는 클라우드를 이용하고 있거나 이용 계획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17.1%가 중요 업무에는 클라우드를 적용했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43% 정도가 클라우드를 적용 가능한 업무를 검토하고 있다. 아직 43% 정도는 도입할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클라우드 이용 시 보안 체계는 어떻게 마련했나 라고 하는데 14.9%가 기존 보안 체계를 그대로 클라우드에 적용했다. 그리고 보안 체계 마련을 위해 다각도로 검토 중이다가 51.8%. 클라우드에 대한 보안이 아직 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주목이 되는 설문조사를 보면, 2019년도 가장 심각한 피해를 입힌 것은 뭐냐라고 했더니 가장 높은 게 이력서 등 정상 문서와 이메일을 이용하는 스피어 피싱이 가장 높았다. 26.3%. 그리고 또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많았다. 21.2%. 랜섬웨어도 20%. 종합해보면 랜섬웨어에 대한 공격을 많이 받았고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많았고 또 이력서 등 정상 문서와 이메일을 이용하는 스피어 피싱에 대한 공격을 많이 받았다. 그리고 2020년도 올해 큰 피해를 입힐 것으로 예상되는 보안사고는 뭐가 있느냐 그랬더니 역시 랜섬웨어 계속 나오고 있고요. 24.1%. 그 다음에 간편 결제 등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한 공격이 21.5% 정도 되지 않을까.
되지 않겠느냐 보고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작년에 이어서 스피어 피싱과 이메일을 통한 사기가 또 많을 것이다. 그리고 또 없었던 게 나왔는데 클라우드를 타깃으로 한 공격이 많을 것이다. 18.4% 조사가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유튜브나 SNS를 이용해서 광범위하게 퍼지는 가짜뉴스가 또 심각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네요. 그래서 피해 예방을 위한 피해 조치는 뭐가 있겠느냐라고 했는데, 지능형 보안 기술을 적용한 탐지와 방어를 하겠다. 30.7% 가장 높은 어떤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다음에 2020년도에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보안 사업은 어떤 게 있겠느냐? 클라우드 보안에는 11.1%가 투자를 하겠다. 그 기존의 데이터 보안, endpoint 보안에 약 30%, 네트워크 보안이 33.3%로 가장 많이 좀 투자를 하겠다. 웹 보안, 어플리케이션 보안에는 약 한 7% 정도, 보안 관제도 11.8% 정도 하겠다. 대응하겠다는 얘기죠, 보안은. 그리고 또 취약점 점검에 또 10% 정도 투자를 할 생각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S가 지난해 역대 최고 경영 실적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2019년도 삼성 SDS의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7%나 증가한 10조 7천억 원 정도를 했다고 하네요. 2019년도는 대부분 IT 기업이 힘든 한 해였는데, 삼성 SDS는 그 전년도 대비해서 7%나 증가한 10조 7천억의 매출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역시 갈수록 조금 큰 기업들이 더 좀 시장을 가져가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네, 이상으로 2020년도 2월 네트워크 타임즈에서 제 눈을 끌었던 그런 기사들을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